가죽 옷이야?
이게 우리 가족도 아닌데? 아, 이거 식용유 아니야? 샴, 세차 샴푸는 뭐야? 이건 뭐야?
자동차 세차의 신기원. <laughs> 여기 설명을 읽어.
이건 뭐야? 타이어 광택제 타이어 타이어?
광택제. 어, 타이어? 된다고?
이걸 광
야, 자전거 타이어 광택 내자.
안녕하세요. 자덕부부입니다. 늘상 자전거에만 빠져있다 보니 차에 상대적으로 많이 관심을 못 가졌었는데요. 지난 횡성 라이딩 때 정말 오랜만에 차를 타려보니 차가 변색된 듯한 느낌에 당황스러웠습니다.
제품이 더 필요한가 봐.
자전거만 너무 때 빼고 광내며 탔구나 싶은 미안한 마음에 큰맘 먹고 셀프 세차장에 가서 자전거와 차를 한 번에 세차해보자 싶어 집을 나서봅니다. 정말 화창한 봄 햇살 가득한 주말 낮에 자전거를 타지 않고 세차장으로 향하려니 마음이 싱숭생숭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저희는 차에 대해서는 너무나 무지한 탓에 어쩔 수 없이 가까이에 사시는 아주버님에게 에스오에스를 요청했습니다.
<laughs> 아, 사람 많네. 이십사 시야, 여기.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 요 위에다 주차할 테니까 너 기다리고 있다가 차 나오면 들어가.
어 나오면 들어가는 거야?
어, 저기 하나, 둘, 셋, 네 개 칸 생기면 들어가.
아, 그런데 세차용품이 이렇게 많고 복잡한 거였네요.
차가 여기도 막 반짝거리던데 그럼 얘도 반짝거릴 수 있어? 응? 가죽 옷이야?
이게 우리 가족도 아닌데?
야, 이거 안장 닦으면 안 돼?
아, 이거 식용유 아니야? 샴, 세차 샴푸는 뭐야? 어, 자, 이건 뭐야?
오, 자동차 세차의 신기원. <laughs> 여기 설명을 읽어.
이건 뭐야? 이건 뭐 타이어 광택제 타이어 타이어?
광택제. 어, 타이어?
이거?
타이어, 타이어를 광택 낸다고?
이걸 광
야, 자전거 타이어 광택 내자.
나름 자전거 용품은 많은데 자동차 용품은 제대로 갖춰 있지
철분 지저분해지는 거.
이건 뭐야?
않은 저희들로서는 살짝 멘붕이 오려는데요.
어,
세차 순서를 설명해 주시던 아주버님이 안 되겠다 싶으셨는지 그냥 세차장으로 함께 가주겠다고 하셔서 나름 쾌재를 불렀습니다.
너 막 보면은 그 사이에
구독자분들은 셀프 세차 종종 이용하시나요? 세차 초보인 저희를 보시고 답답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여기
셀프 세차 초보인 자덕부부의 차와 함께 자전거 세차 도전기 지금 시작합니다.
주차장에 들어가잖아.
저는 셀프 세차는 처음이고 신랑은 매우 오래전에 이용했던 터라 낯선 문화에 잠시 멈칫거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건 뭐야?
야, 진짜 몰라.
저는 손세차하는 곳에서 그냥 알아서 해주시던데 자동 세차는 그냥 앉아만 있어도 되는데 뭐가 이리 복잡한 것인가 싶은 복잡 미묘한 심정인데요. 우선 세차장에 진입하면 고압호스를 이용해 물로 애벌 세차를 해주셔야 하는데요. 자전거는 고압호스를 이용해 세차 시 엄청난 수압으로 인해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잘 거치하신 후 물을 분사해 주셔야 합니다. 물로 일 차적인 오염물질을 제거해 주셨다면 이제 거품을 도포하는데요. 저희가 간 곳에는 스노우폼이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묵은 때를 지우기 위해서는 몇 분 정도 거품이 도포된 상태로 방치해 두셔야 하는데요. 자전거에도 살짝 함께 거품을 도포해 줍니다.
아, 이거 놔두는 거예요?
때까지 냅둬야 돼요.
아, 이게 얼마나 기다려야 돼요?
응?
이게 얼마나 기다려요?
한 일, 이 분?
아, 일, 이 분 있으면
자전거는 세차장 오기 전에 센서들을 포함하여 안장, 가방 등은 제거한 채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그건 뭐예요?
이거 그 철분, 철분 제거제.
철분 제거제요?
예.
그걸 왜 뿌려요?
이게 도로 아스팔트 달리면 휠에 철분이 이게 다 달라붙어요.
예. 네. 아,
이렇게 하면 이제 때가, 때가 다 안 빠져, 얘로도.
그, 예.
응? 이게 이제 샴푸, 샴푸, 카샴푸.
식용유라던데.
거품이 도포된 상태에서 스펀지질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거품난 상태에서 이걸로 또 문질러요?
버킷에 물과 카 샴푸를 희석하셔서 스펀지에 흠뻑 적신 후 자동차의 외부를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
그래야 때가 빠져요. 어? 이걸로?
당신이 해.
다만 너무 과도한 힘을 주시면 외부 도장면이 손상될 수 있으니 조심히 문질러 주셔야 합니다. 자전거 프레임도 역시 함께 카 샴푸를 이용해 문질문질 해주시면 됩니다. 자동차도 닦아주고 자전거도 함께 쓱싹쓱싹 닦아줍니다.
해야겠다.
와, 이거 생각보다 일이 많네요.
이제 거품을 제거하실 차례입니다. 고압 호스를 이용해 차와 자전거에 있는 오염물과 거품을 모조리 제거해 주시는데요.
내부 세차는 안 해도 되잖아.
워낙에 고압으로 뿌려지는 물이기 때문에 손에 직접 분사하시면 다치실 수 있다는 점 주의하세요. 자전거도 물론 조심조심 물을 뿌려주시면 됩니다. 이 과정이 마무리되면 이제 바로 신속하게 드라잉 타월을 이용해 물기를 제거해 주셔야 합니다. 세차를 잘한 뒤에 햇빛에 그대로 말리게 되면 물자국이 그대로 남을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신속하게 후다닥 물기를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차에다가 잠깐 기대.
이제 외부 세차의 마무리 단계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광을 내야겠죠?
그건 뭔가요?
아까 그거요, 타이어.
아, 타이어 광. 이야.
와?
반짝반짝거리는 광을 내기 위한 긴 시간이 필요한데요. 아, 신기방기한 물건 하나, 타이어 광 내는 건데요. 혹시 알고 계셨나요? 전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이런 물건이 있다는 사실을. 타이어 측면에 발라주면 타이어가 아주 검게 본색을 드러냅니다.
칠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여기만 칠하면 되는 거야.
오, 이런 건 자전거 타이어에도 발라보자 싶어 쓱쓱 문질러 보는데요. 처음엔 신기했지만 타이어 광택제는 자전거엔 비추입니다.
약을 더 칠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건 아닌 것 같아.
그건 아닌 것 같아?
어, 이거 묻으면 큰일 나겠다.
아, 브레이크 안 잡히니까?
어, 이거, 이건 안 묻, 이거 큰일 나. 이걸로, 바- 이거, 이걸로 닦아요, 핸들.
핸들요?
응.
그래? 이게 다 있어?
이렇게 봐.
자꾸 하얘져가지고.
가죽이야, 고무야?
고무지.
가죽 모션인데?
외부 세차가 마무리되면 능력껏 내부 세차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발 매트도 털어주고 내부 먼지도 청소기로 쓱쓱 해주시고요. 참, 먼지 날리는 일을 하실 땐 바로 옆에서 세차하시는 분들에게 피해가 가지 않도록 하시는 건 기본이겠죠? 모든 과정이 끝이 나고 햇빛 아래 반짝거리는 자전거 보이시나요? 묵은 때 벗겨진 차와 반짝반짝 빛나는 자전거를 보니 십 년 묵은 체증이 내려가는 느낌입니다.
I need to know everything, who and the what and the where, I need everything. Trust me, I hear what you're saying, but I like it's new what you're telling me. I'm curious, George, I hop in the Porsche, it's five and a horse, I'm ready for war, I'm coming for throats, to turn to a ghost, I need to know everything. Now you be surprised at the info you get is by letting them talk, so I'm letting them talk. Gotta keep quiet, maneuver in silence, then let them in chalk up their body, another one body, that's just how it go. I got some secrets, I'm shaking the game so they stay on their toes. Stay in your lane, I stay on the go. I came to play with the pros and act like a rookie so they overlook me. Then I double up again, none of their nose, none of them cold. They just got lucky but never adapted, so I'm to the one if it's coming to blows. My enemies cutting it close, I let them think.
자, 어떻게 보셨나요? 솔직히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선 셀프 세차장에서 자전거 세차하면 쉽지 않을까? 이런 막연한 생각에 자전거를 가져가긴 했었는데요. 다행히 저희가 갔을 땐 세차장 손님이 많지 않아서 가능했습니다. 세차가 끝나고 나올 땐 차량이 단 한 대뿐이었거든요. 세차장 이용객이 많을 경우 자전거 세차는 자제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무래도 다른 분들에게 민폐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 무엇보다 자전거 세차의 경우에는 분리해서 구석구석 닦아주어야 되는데 세차장에선 이 점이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셀프 세차장의 경우 다중 이용 시설이기 때문에 매우 유의하셔야 할 것 같아요. 하지만 차량이 없는 시간인 새벽 시간대 같은 경우에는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세차 초보 자덕부부의 셀프 세차장 이용기 어떻게 보셨나요? 솔직히 세차는 아주버님께서 다 하시고 전 촬영을, 신랑은 자전거만 세차했는데요. 세차를 도와주신 아주버님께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부탁드려요. <laughs> 햇살 좋은 날 반짝반짝 광내고 나니 어디론가 페달 밟아 떠나고 싶은데요. 따스한 햇살 가득한 날 바람 따라 떠날 바람여행도 기대해주세요. 어설픈 세차장 이용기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자덕부부에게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혼자 하고 계셔?
어?
혼자, 혼자 세차.
그러니까, 아니, 세차하러 왔다며.
<laughs> 혼자 해.
아유, 무서워. 눈 크게 뜨지 마. 흰자가 이만큼 보여.